음, 어제 차를 타고 오다가 아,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곡이 좋아서 어제 녹화를 해봤는데 키가 한, 한음을 내렸는데도 안 돼서 오늘 다시 한음 더 내려서 어, 악보를 새로 만들어서 하면 좋은데 요즘 게을러져서 악보를 만들지 않고 그냥 해봅니다. 그 사람, 최병걸 씨와 정소녀 씨의 노래입니다. 왜 그런지 그냥 가긴 너무 아쉬운 그 사람, 그 사람. 음, 왜 그런지 어디서나 다시 만날 것 같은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, 나를 좋아할 것만 같은 그 사람, 나를 사랑할 것만 같은 그 사람, 바로 그 사람, 그 사람. 왜 그런지 어디서나 자꾸 기다려지는 사람, 그 사람. 음, 음. 왜 그런지 언제나 자꾸 보고 싶은 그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, 나를 좋아할 것만 같은 그 사람, 내가 사랑하게 될 것 같은 건 바로 그 사람, 그 사람 나를 좋아할 것만 같은 그 사람, 내가 사랑하게 될 것만 같은 건 바로 그 사람.